네, 연결해서 가겠습니다. 자, 문법적인 요소들보다는 글의 내용적인 측면을 이해하는 데 더 시간을 들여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이것도 모르겠지 저것도 모르겠지 싶어가지고 제가 문법을 설명하기 시작하면 한 지문을 몇 시간을 강의를 해도 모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전에 as well as 같은 경우에 있잖아요. as as 원급 비교 구문인데 원급 비교 구문이 뭐지 하면 의미라도 뒤에 있는 것만큼 잘 앞에 있는 거 이런 의미라도 좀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씩 우리가 부족한 건 채워가 보죠. 자, 의미상 다시 가겠습니다. Why is this? 왜 그런가요? 왜 사람들이 이렇게 얼굴 인식을 잘하죠? 에 대한 근거, 실험에서 근거를 드는 거죠. 자, humans are among the few species. 인간은 are 있었다. 어디에 있었죠? Among 사이에 있다. 뭐뭐 사이에. 뭐 사이에? The few species. 아주 소수의 종들 속에 인간도 포함되어 있다. 이 종들이 어떤 종들이냐를 꾸며주기 위해서 관계대명사가 왔는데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뒤에 unrelated members 도 명사가 왔죠. 얘가 만약에 주어라면 whose가 올 수 없는데 이제 뒤에 한번 볼게요. 주어, 이게 만약에 주어라면 exchange 목적어까지 다 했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완전한 문장인데 올 수 있는 관계대명사는 얘들을 꾸며줄 수 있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밖에 없습니다. 뭐 unrelated members of 앞에 species요. 이런 종들 중에서의 관련이 없는 unrelated 관련 없는 구성원들이 exchange 교환을 한대요. favors 선호, such as 예를 들자면 어떤 선호, 호의적인 행위, 뭐 호의적 행위 이런 말이죠. 선호니까 호의적 행위. 어떤 호의적 행위들이 있죠? Such as trading goods. 서로 내랑 관련 없는 사람들이랑 물건도 교환을 해야 되고 engaging in social contract. 사회적 계약도 engage in. 어디에 참여하던데 그런 계약을 맺는 거죠. 사회적 계약도 engage in. 참여하다, 포함되다. 뭐 계약을 맺다 이런 말, 계약도 맺어야 되고 or 또는 performing organization 조직도 형성해야 하는 것과 같은 이런 호의적 행위를 서로 관련 없는 구성원들과 해야 하는 그런 소수의 종들 사이에 인간들이 있다고요. 되겠죠? 가정법입니다. If절 다음에 동사가 과거 시제죠. 가정법 과거입니다. 현재 사실의 반대요. 자, 가정법 과거니까 주절의 형태를 잘 봐도 주어 다음에 조동사 과거형 would, should, could 등의 조동사 과거형 다음에 뭐죠? 동사 원형을 썼죠. 이게 가정법 과거예요. 여기 제가 체크해드린 부분만 잘 봐두시면 돼요. if절의 가정법 과거 동사.
만약에 우리가 were not able to recognize faces, 얼굴, voices, 목소리, or names와 같은 이름 이런 것들을 recognize, 인식할 수가 만약에 없었다면 이렇게 상상해 보는 겁니다. 우리는 인식을 잘 하는데 할 수 없었다면 이렇게 상상해 보는 거라고요. We would not be able to tell whom we'd encountered previously. 우리는 아마도 would not be able to tell, 말을 할 수가 없었겠죠. 그죠? 무엇을 말할 수가 없었겠죠. Whom we'd encountered. 우리가 만났는데 whom, 누구를 만났는지를 이전에 만났는지 이야기를 못 할 거죠. And 그러면 as a consequence, consequence는 결과죠. 그 결과로서 우리가 누구 만났는지 말을 못하니까 not recall who treated us fairly. 누가 우리에게 fairly, 공평하게, 그죠? 우리를 treated, 대우해 줬었는지, 누가 우리를 대우했었는지를, 그러니까 의문사절이잖아요. 의문사절. 누가 우리를 공정하게 대우했었는지 recall, 상기시킬 수가 없을 거고, 여기 다 걸려있죠. able to tell, 말할 수 없을 거고, not be able to recall, 상기할 수 없을 거고, and who, 또 who죠. 누가 cheating보다는 얘들 의문사 절이었잖아요. who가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사 절에 cheating의 동명사가 나와버리면 이게 문장이 돼야 되는데 절이 되어야 되는데 문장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동사가 필요합니다. cheating보다는 동사, cheat라는 동사를 쓸 수 있는데 앞에 treated가 과거잖아요. 그러니까 cheated 과거. 누가 cheated, 속였는지 이렇게 됩니다. 누가 속였는지를 recall, 상기시킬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얼굴을 잘 식별하게 되는 것이 본능적으로 발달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여기서는 설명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결과 사람들이 얼굴을 잘 식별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 결과 사람이 얼굴을 잘 식별하지 못했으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Social contract. 사회적인 어떤 이런 계약들이죠. Of reciprocity는 상호관계죠. 상호관계의 사회적 계약. 예를 들어서 그 상호관계의 사회적 계약이 이런 거라고요. I share my food. 나는 공유했어, 내 음식을 with you. 오늘 너랑 공유했어. And 그러면 너는 return, 답 갚아야 돼, 호의를 내일. 요런 사회 상호관계에서의 사회적 계약이 내가 그 사람을 잘 기억하고 리콜할 수 없었다면, 그렇죠. 잘 이루어질 수가 없었겠죠. 왜? 어제 네가 내한테 해줬는지 안 해줬는지 내가 네 얼굴 보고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떻게? 아, 내가 오늘 도와줘서 너 내일 나 도와줘. 내일 날 도와줄 놈이 나를 못 알아봐요. 그러면 못 도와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정리. 앞에 상황을 계속 가져와야 됩니다. 만약에 인간은 서로를 잘 알아보는데 만약 우리가 얼굴을 인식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 사람을 확인할 수도 없을 테니까 상호 관계 이런 사회적 계약이 만들어지지 않겠죠. 그죠? 그런 의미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요 말이 들어가면 되는데 고를 수 있는 표현이 1번 could not be reinforced. reinforced라는 말이 쉽지는 않죠. 이게 예, 행동주의 심리학에서 나온 강화시키다입니다. 그러니까 강화, 더 자주 혹은 그런 빈도가 혹은 정도가 심해질 수가 없었겠죠. 그죠? 뭐 사회적 계약이 강화될 수가 없었을 거 아닙니까? 왜? 얼굴을 못 알아보는데 내가 오늘 잘해줘봤자 저 사람이 내를 못 알아봐서 내일 못 해줄 건데 뭐 하려고 사회적 계약을 맺겠습니까? 사람에게 잘해줄 필요가 없다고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이번에 could unintentionally 무의도적으로 change 바꿀 수 있었을 거다. Would happen 일어났을 거다. All the time 항상 in society 사회에서 일어났을 거다. Would be usually 대체적으로 informal 비공식적이면서 and unwritten 글로 written 쓰여지지가 않았을 것이다. Would be superior 뭐뭐보다도 더 super 우선의 상위의, 그죠? To 무엇에 우선하죠? Other social contract 다른 사회적 계약에 더 우선했을 거다. 상호 관계의 사회적 계약이 다른 상호적 관계에 우선했다기보단 그런 것 자체가 불가능했을 거다라고 보는 게 글의 맥락상 잘 맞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역시 74페이지에 있는 1번, 2번 worksheet는 제가 과제로 적절하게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두 강의를 예, 수강을 하시면 되고요. 예, 그 날짜에 맞춰서 수강을 잘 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예, 수고했습니다.